일단 트위치. 아까 트위치 필요하다고 하신 분 방제 비번 좀 알려주세요. 근데 그 느낌 그대로님. 어? 왜? 어? 뭐지? 누가 내 비밀번호 알아내서 비번 바꿨나 보다. 어, 큰일났다. <laughs> 어떡하지? 내 비번 털렸다. 어떡하지? 어떡하지? 탈벨트, 아니, 탈벨트가 문제가 아니고 나 접속이 안 되는데. 캡스락 때문이라고? 아닌 것 같은데? 한영이라고? 어? 아니야, 캡스락 아닌데? 어, 아닌가? 한영으로는 안 되는데? 디아 껐다 켜봐요. 그럴까요? 큰일났다. 대형사고다. <laughs> 대형사고 일어났다. 안 돼! 야, 누구야, 빨리. 야, 누구야, 빨리. 빨리 다시 바꿔봐. 누구야, 내 계정 털어간 사람. 왜 난 안 되지? <laughs> 누구야, 누가 바꿨어? 빨리 자수해서 광명 찾아. 빨리, 아, 자수해! 빨리! 광명 찾아라. 메일 주소 입력했죠? 이렇게 하면 되나? 메일이 안 왔는데? 뭐지? 아니, 메일이 안 왔는데? 메일이 안 왔는데? 똑똑. 메일이 안 왔는데?
이게 캡스락이 있긴 있어? 왜 난 캡스락 표시가 안 뜨지? 아, 메일 주소를 바꿀 수가 있어? 메일 주소도 바꾼 거야? 아, 망했다. 그럼 오늘은 그냥 방종을 하고 내일부터 맨땅 방송을. <laughs> 메일 주소 변경도 되네. 스팸 보셈. 아, 나쁜 놈. 아, 나쁜 놈. 해킹당함, 해킹당함. 아, 나쁜 놈! 아니야. 스팸에 없어. 스팸에 없고 메일도 안 왔어. 오늘은 소주 마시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아니, 비번 노출된 것도 아니고 앞에 세 개만 노출되지 않았었나? 대단하다. 무섭다, 애들. 아니, 됐어요. 뭐 다시 하면 되죠. 맨땅 하면 되죠, 뭐. <laughs> 이번 시즌 금수저를 좀 해보려고 그랬는데 맨땅 합시다. 아, 근데 아니, 계정 어떡하지? 아니, 그게 문제가 아니고 지금 창고 계정명이 베나라서 일단 창고 계정명이라도 살려야 되나? 잠깐만. 창고가 된 건가? 어?
설마? 아! 창고도 털렸네? <laughs> 그 사이에 창고도 털렸네? 아이디까지 새로 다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그럼 방종할게요, 여러분. <laughs> 20기는 이렇게 마무리하는 걸로. 20기는 이렇게 마무리하고, 여러분 안녕. <laughs> 아니, 새로 하는데 계정 다시 파야 되잖아. 계정을 뭘로 하지? 아, 나쁜 놈. 일단 바꿔도 방종을 하고 하나씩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세팅을 다 한 다음에 방송을 키든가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